예, 안녕하세요. 강남중앙침례교회 고등처 분반공부 제십 편 마지막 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박수! 우리 이쁜 선생님, 김희한 선생님 앞으로 안아주세요. <laughs> 예, 아, 벌써 십 주째 어, 맞이하는 그 마지막 편이 되었습니다. 어, 한 번도 어, 이걸 거르지 않고 열 편을 스트레이트로 이렇게 찍을 수 있었다는 것에 대해서 어, 도와주신 목사님, 또 처장님, 또 우리 여기 함께 하시는 김희알 선생님, 또 경제, 또 참여했던 다른 선생님들과 학생들에게 어, 감사를 드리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가 <clears throat> 이 분반 공부 시범 운영을 하려고 했던 목적이 그 성경 말씀에 대한 학생들의 생각을 정리하고 또 학생들이 스스로 말하고 그래서 복음을 그 전도하는 능력을 어, 기르는 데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그 공동체 어, 기도 훈련을 하는 어, 목적으로 저희가 시범 어, 운영을 했습니다. 기간은 삼월 삼십일부터 이제 유월 일일 오늘까지 열 번의 교육을 했고, 그동안 동영상 아홉 편을 우리 유튜브 채널에 다 올리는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시범 운영 참가 인원이 선생님들을 포함해서 연인원이 여덟 명, 또 학생들은 연인원 총 스물다섯 명이 참여하는 그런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자, 이제 오늘 <clears throat> 우리 처장님을 특별히 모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처장님께서 이 일을 항상 뒤에서 지켜봐 주시고 도와주시고 또 오늘 마무리하게 되는 시간까지 이렇게 도와주시고 챙겨주셔서 처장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은 그 분반 공부의 이제 마지막 날이기 때문에 좀 다른 패턴으로 그동안 이 분반 공부를 통한 그 시간에 대한 소감을 좀 먼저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coughs> 우리 경재가 옆에 있는데, 경재는 열 번 중에서 한 번만 예, 가지고 나머지 아홉 편을 다 어, 참가한 아주 우리에게는 보물 같은 학생입니다. 먼저 경재한테 그동안 아홉 번 참가하면서 어떤 생각과 어떤 소감과 어떤 느낌이 있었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이런 기회가 있다는 게 정말 특별한 기회인 것 같고, 중간에 또 저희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도 했잖아요.
음, 음,
이런 것도 아무 데서는 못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또, 어, 분반 공부를 하면서 어, 이렇게 분반 공부를 정말 몇 년 동안 했잖아요.
음.
했는데도 그때 그냥 다 그저 그런 분반 공부였는데 이거는 확실히 그래도 뭔가 좀 도움이 많이 되는 분반 공부였던 것 같아요.
음. 음. 아, 그래요. 아, 또 얘기를 들으니까 굉장히 힘이 나네요. 응? 이 분반 공부가 아, 그동안의 그 분반 공부보다는 좀 특별하고 또 이 분반 공부를 통해서 아마 좋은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것 같습니다. 또 특별히 기도하는 시간을 가진 것에 대해서 어, 아주 그 좋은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경제 고맙고요. 자, 우리 그동안 뒤에서 계속 이 분반 공부 시범 운영을 <clears throat> 도와주시고 챙겨주시고 또 수고해주신 우리 김희알 선생님 그동안 계속 지켜봐 주셨는데 이 분반 공부에 대한 소감을 좀 한마디 듣고 싶습니다.
음, 저는 그 교사로서 음, 이번 이 공부를 하면서 그 제가 이제 열심히 하려고는 노력했지만 아이들 이야기를 잘 들어주지 못했다는 반성을 좀 많이 했고요.
네.
어, 그래서 어, 항상 이제 이렇게 좀 조용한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제 이런 환경 탓을 솔직히 먼저 했던 게 어, 제 자세였는데 그것보다는 뭐 환경은 어쩔 수, 저희가 지금 바꿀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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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네.
지금 바꿀 수, 우리가 바꿀 수 없는 거는 뭐 기도하면서 그거는 이제 새 성전이 건축되고 하면 또 좋아질 거니까 우리가 바꿀 수 없는 거를 이제 불평하기보다는 어, 그 뭐 그때 저번에 배웠지만 시끄러울수록 아이들이 자기가 얘기하면 더 집중을 한다, 뭐 이런 말씀도 있었잖아요.
음. 음. 네. 음. 네. 음. 예, 예.
예, 그런 게 저는 도전이 좀 많이 됐고, 그러니까 저를 좀 많이 반성하는 그런 시간이 됐어요.
그런 얘기 했었죠. 음. 음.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또 특히 경제는 거의 다 참석했고, 또 이 굉장히 나오기 어려운 시간인데 그래도 시간을 내서 나와준, 나와서 이렇게 같이 해준 것만 해도 저는 너무 감사한 시간이었어요.
음. 네.
음, 네.
아, 예. 아, 감사합니다. 역시 우리 김열 선생님의 <clears throat> 그 귀한 말씀이 <clears throat> 저희도 공감이 됩니다. <clears throat> 이 분반 공부를 통해서 우리가 학생들한테 오히려 배우는 시간이 아니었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그래서 선생으로서 아, 학생들과 어떻게 소통하고 어떻게 그 학생들과 어, 말씀에 대한 은혜를 같이 나누느냐 하면서 우리 선생님들이 오히려 학생들한테 배우는 어, 귀한 시간이 아니었나, 저도 공감을 하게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소장님 계속 <laughs> 뒤에서 후원해 주셨는데 오늘 한번 어떤 소감을 가지실지.
네. 예, 벌써 시간이 벌써 열 번째 시간이 돼서 아쉬운 생각 들지만, 에, 하여간 준비해 주시고 또 어, 모든 총괄해 주신 우리 장경우 선생님께 감사를 드리고요.
네, 알겠습니다.
예, 사실 저희가 분반 공부 그 목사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그 내용을 갖고 했는데, 사실 아까 김희알 집사님 얘기한 것처럼 환경적인 부분 때문에 좀 제약적인 어려움도 있었지만, 에, 앞으로 그런 걸 극복하고 또 나아갈 수 있는 방안을 좀 제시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에, 일단은 그 아이들이 참여하면서 서로 대화할 수 있는, 선생님들이 이제, 이제 이 동영상을 다 보신 분도 계시고 또 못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 아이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해준다는 게, 에, 좀 좋았던 것 같고요.
음, 음, 네, 네,
근데 이제 어려운 게 있다면 그, 어, 계속 참여하지 못한 아이들, 그런 아이들에 대한 것들은 아직 저희가 숙제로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예,
가장 안타까운 거고, 선생님들이 분반 공부하면서 아이들과 소통하고 대화하는 거, 비록 짧은 시간입니다. 십 분 내지 십오 분 정도밖에 하지 않았는데 조금 분반 시간을 늘려서 어, 짧지만 아이들의 말을 한 번씩 다 들어보고 또 서로 얘기한다는 거, 그리고 에, 뭐 참여를 잘하는 아이들 중심으로 하다 보면 또 그 다른 아이들도 조금 자극이 돼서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어, 좀 아쉬운 거는 그 소위 말해서 우리가 통계학에서 말하는 샘플이 좀 작았다는 거, 예준팀 아이들만 참여를 하게 됐다는 거 하고요.
음, 예, 예, 네, 네,
그 다음에 계속 그 아이들 얘기만 들어보니까 다른 참여하지 못한 아이들에 대한 얘기가 좀 부족했던 것 같고, 선생님들도 좀 참여도가 많이 음, 오신 선생님들도 있었지만 에, 참여하지 못한 게 좀 아쉽고, 그 다음에 어, 그 아이들이 그 저기 에, 대화하면서 어, 서로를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이 있었던 건 좋았던 것 같고, 이제 제가 늘 얘기하는 것처럼 좀 참여도가 낮아서 그걸 갖다 계속 이어나가기는 좀 쉽지 않은 부분도 있다라는 생각이 있고, 저희 고등처가 이제 소위 말해 세상적인 입시나 또 치열한 경쟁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걸 이끌고 가고 뚫어간다는 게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예, 네, 음, 음, 음,
선생님들이 많이 기도해 주시고, 어, 저는 뭐 분반 공부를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이들이 그 주일 성수를 잘하고 또 그 말씀을 한 말씀이라도 좀 붙잡는 시간이 분반 공부를 통해서 이루어졌으면 참 감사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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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아, 예, 예.
두서없이 말씀드려서 죄송하고요.
<laughs> 아니요, 뭐 앞뒤가 잘 맞는 아주 일목요연한 말씀이었습니다.
<laughs> 하여간 우리 네.
저희가 이 시범 운영에 사실은 그 참여도가 학생도 좀 제한적이었고 선생님들도 또 제한적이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좀 아쉬운 마음이 듭니다만은, 그래도 저희가 이 분반 공부를 통해서 아마 귀한 씨앗은 심겨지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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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리고 요 씨앗이 이제 자라나서 더 많은 선생님과 학생들의 사랑 가운데 이것이 점점 더 이 우리 고등처를 말씀과 기도를 하는 그런 고등처로 발전시켜 나가게 되는 좋은 시발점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그렇게 기대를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자, 그러면 이제 아, 우리 경재한테 이제 두 번째로 어, 경재가 이제 이 분반 공부에 대한 학생들이 어떤 참여를 가졌으면 좋겠나 하는 바람을, 바람을 좀 들어보고, 또 우리 이완 선생님에게는 이 분반 공부가 사실 학생들만의 공부가 아니고 뒤에서 부모님들이 이 분반 공부를 위해서 같이 협력을 해줄 때 제대로 된 분반 공부가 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그런 바람을 한번 학부모님에 대한, 부모님에 대한 바람을 말씀해 주시고, 저는 이제 학생들을 위해서 선생님들이 이 분반 공부에 대해서 어떤 열의를 가졌으면 좋겠는가 하는 거기에 대한 바람을 이야기를 하고, 아, 이런 바람을 전부 정리를 해서 우리 처장님께서 마지막 정리하는 말씀으로 요번 그 우리 고등처 분반 공부 시범 운영 어, 마무리를 어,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재야, 아, 네가 대표로 사실은 <laughs> 참가해줘서 너무 감사하고 사실은 부족함이 없었다 이런 생각도 들지만 경재는 정말 잘했어요.
대표.
어, 경재의 또 신앙의 깊이도 이번에 또 같이 이렇게 이해할 수 있어서 경제에 대해서도 아주 많이 가까워진 느낌이 드는데, 예,
우리 고등처에 대표.
경제가 있어서 참 행복한 시간이었어요.
예, 맞, 맞았습니다.
음, 정말로.
진짜 많은 사람을 행복하게 해줬고, 특히 저한테는 경제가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예. 음.
<laughs>
<laughs>
경제가 부담을 안 가졌으면 좋겠어요.
아니, 부담을 크게 안 가져서 그래도 너무 감사했어요.
네. 네.
그러니까요. 아주,
아니, 지난,
부담 가지면서 하면 우리도 힘든데.
예, 굉장히 유연하게
음,
아니야, 이할 집사님
잘.
음, 음.
빠졌을 때 우리 얘기한 것들이 있어서. <laughs> 그지?
<laughs>
늘, 늘 성실해야 된다는 중압감, 그지?
<laughs> 어,
경재야. <laughs>
어.
아, 그랬구나. 음, 맞아요.
사실은 경제만 같으면은 뭐 분반 공부 어? 그렇게 큰 필요성이 없을 것 같은 생각이 들 정도예요.
이런 것 솔직히 논의 안 해도 될 정도로.
네. 아, 제가 기술적인 것만 얘기해도 돼요.
어, 그러니까 말이에요. 예, 충분히.
어떻게
<laughs>
예, 예, 맞습니다.
이끌어갈지.
근데 이제 경제하고 이제 다른 면에 있는 아까 처장님 말씀하신 대로 아직 준비가 안 된 애들, 그런 학생들을 우리가 이제 여기에 더 참여시키고 이제 복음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키워주는 게 저희들의 이제 숙제라고 아까
네.
근데요, 경제가 또 이 시간에 우리는 경제는 부족함이 없고 이렇게 얘기하지만요, 하나님이 또 이렇게 이런 시간을 또 저희와 경제에게 특별히 주신 이유가 또 있을 거예요.
처장님. 음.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네.
아,
아멘.
<laughs> 아멘.
<laughs> 아멘. 예, 저도 아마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여기 있으니까 경제가 여기에 같이 참여하지 않았나.
그럼요. 네.
예, 저도 어렴풋이는 어, 기대를 하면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음, 아멘.
예.
네.
우리 처장님도 우리 경제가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아, 예.
예.
지금 뭐 삼 년째 돌아오지만.
예.
<laughs>
<laughs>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까지 이뻐하는 걸 경재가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맞아요.
<laughs> 감사하죠.
어, 그래, 경재야, 고맙다. 자, 그러면 이제 경재가 아직 여기 또 이런, 어, 신앙생활에 열심히 못 내는 또 친구들도 있고, 또 그 분반 공부에 그런 친구들이 좀 참여를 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을 갖고 있을 텐데, 앞으로 그 우리 고등처 학생들이 분반 공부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 것이 좋겠는가 하는 그 바람에 대해서 짧게 한번 좀 이야기해 주겠습니다. 친구들을 위한 얘기.
음.
음.
예, 분반 공부를 통해서도 그렇고 분반 공부를 통해서 제가 어, 말하고 싶은 게 뭐냐면 그 어떠 어떠한 뭐 어려움 그런 거 와도 그런 게 와도 이제 애들은 아직은 잘 모르잖아요.
음. 음. 음.
잘 이렇게 나이가 나이도 어리고 잘 모르고 하니까 그냥 자기 멋대로 살아도 뭐 상관없겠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는데 그 꼭 다시 하나님께 돌아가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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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분반 공부가.
음.
지금 이걸 이제 누가 볼지는 저도 모르잖아요.
음.
어, 그렇지.
누가 볼지는
<laughs>
<laughs> 어.
모르겠는데 이건 누구나에게 다 적용되는 말인 것 같아요.
음.
어, 오케이.
그냥 어떠한 순간이 와도 그거는 하나님이 그 이걸 지금 보는 그 사람들한테 다시 돌아오라고 말씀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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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시고 계신 것
어.
음. 예, 아유.
같아요. 제가 한 말.
어, 우리 박수 한번 쳐주죠.
<laughs>
예. 아, 이거 뭐, 너무나, 어, 하나님이 정말 듣고 싶은 이야기를 경제를 통해서 한 것 같아요. 우리가 이 분반 공부 또 주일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그런 길들이 좀 활짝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분반 공부가 그 길을 좀 넓히는 그런 역할을 좀 감당했으면 좋겠고, 경재가 얘기한 것처럼 아마 이게, 어, 십 년 후, 이십 년 후에도 이 경재 지금 말하는 걸 듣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네.
그, 그럼요.
어, 그때 그렇게 시작했구나 하고 어떤 그 다큐멘터리적인 기록으로 이게, 어, 남아있을 수도 있거든요.
음. 음, 음.
앞으로도 경재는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더 발전하고 더 하나님의 성품에 가까운 정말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그런 하나님의 아들로 성장해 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이 계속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그렇게 기도하고 축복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우리, 어, 이하 선생님, 우리 분반 공부에 학생들이 참여하기 위해서는 학부모님들의 도움이 제일 필요하지 않습니까?
네.
예, 사실은 학부모님들이 이런 것도 전혀 모르고 계실 거고, 이제 그런 학부모님들에 대해서 어떤 바람이 계시다면 한 말씀 해주시죠.
음. 음. 뭐, 저는 뭐, 저는 학부모이자 또 교사이자 일반 성도이자 뭐 다, 어, 있는데요.
음. 네, 그러시죠. <laughs>
저는 그냥 제가 읽은 책 제목 하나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어, 그 삶으로 가르치는 것만 남는다. 예, 예.
음,
어떤 목사님의 책 제목인데요.
음,
그냥 우리 그 아이들의 부모님들이 뭐 성도님이신 분도 있고, 근데 이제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은 성도님들인 부분인데, 그, 어, 예배가 얼마나 중요하고 본인이 속한 그 공동체의 예배를 얼마나 귀하게 생각하는가를 부모님들이 먼저 본을 보여주면 그거를 이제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배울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음, 음. 예. 네.
그래, 그런 걸 그냥 자연스럽게 주일은 무조건 지키는 거고, 주일날 고등처 예배 속에 분반 공부도 또 하나의 그 예배의 연장선이니까 그것까지 잘, 그러니까 예배만 딱 드리고 분반 공부를 안 하고 또 가는 친구들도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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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학원에 가야 된다든가 그런 게 아니라 분반 공부까지 다 마치고 가야 되는 그게 예배의 시간이다.
예. 음.
뭐 이런 것도 어, 부모님들께서 정확히 예배라는 것에 대해서 좀, 음, 뭐 앉혀놓고 가르치는 게 아니라 어릴 때부터 예배 시간에 미리 가는, 가는 거라든가 주일을 지킨다든가 그런 거를 좀 삶으로 좀 보여주면 아이들의 자세가 조금 달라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있고, 부모님들이 그냥 가장 먼저 이렇게 우선순위를 뭐 학원이나 뭐 대입이나 뭐 이런 큰 문제들과 겹쳤을 때 아주 자연스럽게 어, 하나님 먼저, 예배 먼저 이렇게 하는 거를 그냥, 그냥 생활로 보여주는 게 가장 중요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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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네. 네. 네.
예.
아, 네네.
그냥 그런, 그런 것만 조금 저도 잘 못하고 있지만 학부모님들이 항상 그런 걸 생각하면서 아이들하고 이렇게 살아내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아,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아마 학부모님들이, 학부모님들께서 이 말씀을 들으면은 또, 아, 많이 공감을 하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저도 우선 부모님들이 삶을 통해서 그 이 신앙을 살아가는 모습을 자녀들한테 보이는 것만큼 훌륭한 선생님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학생들과의 그 말씀을 삶으로 그 나타내는 그런 모습을 어, 학부모님들이 어, 학생들과 좀 많은 부분 공유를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좀 이상적인 거로는 어, 가정에서 부모님들이 자녀들하고 예배를 보거나 아니면 같이 성경 공부를 하거나 또 같이 신앙 이야기를 통해서 지금 학부모님들이 사회에서 어떻게 살아가는지, 그 삶 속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를 하는지, 뭐 직장이든 뭐 어떤 사업체든 거기에서 하나님과 어떻게 만나고 살고 있다는 거를 학생들한테 집에서 같이 나누고 예배 보고 기도할 수 있다고 그러면 그 학생은 인생 보너스를 한 뭐 오십 년, 백 년 이상 받는 그런 큰 지혜를 얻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그 분반 공부하는 학생들이 열심히 해서 부모님들한테 큰 자극이 돼서 부모님들과 함께 그 예배도 드리고 또 말씀을 나누면서 삶에서 어떻게 살고 있는가를 상교육을 시키는 그런 가정이 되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예, 오늘 참 좋은 말씀에 감사를 드립니다.
자, 그럼 저는 이제 마지막으로 선생님들에 대한 그 분반 공부에 대한 그 바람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그 강중침 고등처 선생님들은 <clears throat> 굉장히 헌신적으로 그 선생님의 역할을 잘 감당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주일날 물론 어, 오셔갖고 그 짧은 시간 교회 활동과 그 봉사를 하시지만 그 매주 그렇게 그 일을 그 시간을 지키고 학생들과 같이 이 분반 공부의 시간을 나눈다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은데 어, 선생님들 보면은 거의 뭐 안 빠지시고 그 나오셔서 학생들하고 꼭 분반 공부 시간에 같이 이렇게 말씀 나누는 걸 보고 늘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거기에 한 가지 또 더 바란다면은 그 학생들이 정말 새 생명을 얻고 또 학생들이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그 깨닫게 하는 일에 선생님들이 좀 더 열심을 가지고 어, 학생들을 도와주면 학생들이 하나님 앞에서 자기 정체성을 찾고 이 사회에 무슨 목적으로 나를 보내셨는가 알고 그 사명대로 어, 살아가서 하나님을 기쁘고 하고 영광을 돌리는 귀한 고등처 학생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선생님으로서 부족한 면이 있지만 어, 학생들을 위해서 더 많이 기도하고 또 학생들과 함께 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삶을 통해서 오히려 학생들을 통해서 어, 배우는 선생님이 되고 싶습니다. <clears throat> 자, 처장님, <clears throat> 이제 어, 처장님께서 네,
예, 뭐 아까도 또 얘기 말씀하신 게 또 중복이 될지 모르지만 아까 우리 이활 선생님 얘기한 것처럼 그 삶으로 가르치는 것만 남는다. 그런 아이들이 사실은 안 보는 것 같아도 선생님들이나 또 교회에서 일하는 분들 다 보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네,
그래서 하여간 우리 장경 선생님이 사실 제시하신 분반 공부가 참 바람직하고, 사회에서는 우리가 교과서적인 것들을 많이 얘기를 하죠. 바람직하고 이상적인 것들을 얘기하는데 현실은 그것과 다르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에, 사실 장 선생님이 하신 ideal type, 우리가 말하는 이상적인 분반 공부가 교회에서도 바라고 저희 선생님들도 바라고 다 바라는 거지만 현실은 참 많이 부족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예, 예,
어저께 김관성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음,
고통을 받는 사람들에게 이 고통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또 다른 통로와 길이 되지 않을까라고 하지만 고통은 더 큰 깊은 나락으로 빠지게 하는 음, 성도들을 많이 봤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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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예, 고통, 고통을 받고 거기서 이겨낸 성도는 몇 안 된다는 거예요. 열 명 중에서 두세 명도 안 되는 것처럼 말씀 어제 하셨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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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저희 아, 반 아이들 보면 고등학생들이 지금 현실에 부딪히는 문제가 많아서 사실은 뭐 우리 경제를 자꾸 칭찬하게 되지만 경제 같은 친구들도 있고 또 어떻게 하면 정말 분반 공부 안 하고 도망가는 친구들도 있고 와서 게임하느라고 오자마자 엎드려서 자서 끝날 때까지 일어나지 못하는 친구들도 있고 분반 공부는 뭐 당연히 안 되죠. 그래서 아쉬운 거는 이제 그런 아이들을 어떻게 할까. 그래서 저는 선생님 이번 이 ideal type 우리가 말하는 이상적인 분반 공부를 보시고 그거를 다 만족시키지는 못하겠지만 에, 저는 이제 선생님들이 조금 더 노력하셔서 맞춤형 분반 공부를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예. 예.
그러니까 경제 같은 친구도 있고 또 뭐 다른 친구들도 있어서 어, 다가가는 방법이 좀 다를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선생님들이 이런 것도 있고 또 저런 것도 있고 또 많이 우리 선생님들 같이 또 아까 선생님 말씀하신 소통도 하고 얘기도 해서 어, 이런 아이들은 이런 애들 이렇게 예를 들어서 뭐 잠자고 온 애들한테는 사실은 한 말씀이라도 집어넣는 게 중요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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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너는 뭐 예를 들어서 예배라도 빠지지 않고 나서 감사하다. 그 친구가 계속 반복적으로 그걸 들어서 변하는 친구도 있겠지만, 아, 내가 어, 예배를 이렇게 나온 게 선생님이 그거라도 칭찬해 주는구나. 뭐 이런 거.
네.
그래서 이번 분반 공부가 이런 음, 시범적인 거, 예, example을 제시를 했지만, 에, 그건 좀 우리가 말하는 ideal type이고요.
예. 네.
그걸 기초로 해서 어, 모델을 제시하는 거죠, 항상. 우리가 뭘 할 때 모델을 제시, 어, 선생님 우리 뭐 경영학에서 쓰는 SWOT 분석이라는 것까지 하셨어요.
네. 네.
에스 더블유 오 피. 그래서 그것들도 참고를 하셔서 예시를 제시해 주셨으니까 그 모형을 보시고, 아, 이걸 이렇게 하는 것도 궁극적인 우리가 목적이지만 어려움이 있다.
예. 예.
그래서 맞춤형으로 아이들을 잘 관심을 갖고 기도해 주시고 심방해 주시면 우리가 고등학교 삼 학년 내내 한 아이가 삼 년이 걸릴지 사 년이 걸릴지 대학교 가서 변할지는 알 수 없습니다.
네.
그래서 그렇지만 선생님들이 관심을 갖고 한다면 그 아이는 분명히 변화받고 하나님 귀하게 쓰시는 아이들이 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예.
하여간
예.
네.
같이 선생님들 참여해 주시고 경제 참여한 우리 예준팀 아이들 많이 못 뵙지만 하여간 늘 감사하고 기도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역시 처장님의 말씀을 듣고 나니까 또 힘이 생깁니다. 자, 이제 그러면 마지막으로 <clears throat> 저희가 이 분반공부 그 시범 운영에 대해서 십 회 동안 해야 하는데, 여기 참석하신 목사님, 또 우리 처장님, 또 선생님을 모시고 내일 아, 이제 종합적인 평가 및 그 제안 그 논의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우선 그 분반공부 그 지원팀을 만들자 하고 일단 제안을 했는데, 이 분반공부 그 지원팀이 하는 업무를 네 가지 정도로 지금 구분을 해서 내일 이제 이 토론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네 가지를 일단 소개하는 걸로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그 분반공부 지원에 대한 첫 번째 업무는 각 반별로 분반공부 토요 특강, 실시와 동학의 수련회를 통한 분반 공부 심층 교육, 이게 첫 번째 이제 논의 어, 제목이 되겠고요. 두 번째로는 선생님과 학부모를 대상으로 학생들과 소통하고 토론하는 그런 교육 강의 시간을 갖는 것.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선생님과 학부모들이 학생들의 정보와 문제를 상의하는 협의체 구성을 어, 논하도록 하고, 마지막으로 각 반별 학생 기도 모임을 패들렛을 통해서 활성화하는 방법, 요 네 가지를 어, 이제 분반공부 지원을 위해서 저희가 이제 첫 번째 씨앗으로 어, 심고 어, 같이 의논해서 더 나은 방법을 어, 찾는 그런 어, 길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동안 참석해 주신 처장님, 선생님, 또 경제 학생 모두 감사드리고 박수를 침으로 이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선생님, 그동안 많이 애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경제 애쓰고.